온 가족이 즐겨 먹던 완전식품인 계란. 우리에게 큰 충격을 준 살충제 계란 파동은 2017년 7월 유럽에서 시작됐습니다. 살충제인 피프로닐에 의해 오염된 계란은 곧 우리나라에서도 발견이 되었는데요. 왜 이런 살충제를 산란계 농가들이 사용하게 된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지구온난화에 따른 닭 진드기의 확산 때문입니다. 닭 진드기로 인한 농가 피해 역시 오래전부터 지속됐습니다. 국내 산란계 농가 다수가 닭 진드기로 인한 오염난 발생, 흡혈에 의한 빈혈, 산란율 감소, 면역력 저하, 그리고 폐사 등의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이미 해외에서도 여러 질병에 대한 닭 진드기의 연관성이 보고되고 있으며 가금티푸스라는 질병을 전파시켜 집단 폐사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안전한 계란을 생산하면서 닭 진드기를 효과적으로 예방 또는 퇴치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닭 진드기를 퇴치하는 방법에는 예방적인 방법과 치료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우선 예방적인 방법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아볼까요?
예방적인 방법이란 닭이 사육되기 전 빈계사에 닭 진드기를 완전히 처치하여 오랫동안 진드기가 생기지 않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닭이 빈계사에 입추되어 산란을 마치고 다시 청소와 새로운 닭을 맞이하는 준비를 하는 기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기간 동안 닭 진드기를 케이지에서 완전히 제거해야 하는데, 좁은 틈에 숨어 오랫동안 생존하는 진드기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아래와 같은 방법이 필요합니다. 첫째, 산란 기간이 끝난 닭을 출하한 후에 바로 허가된 동물용 의약 외품이나 규조토 등을 살포하여 케이지에 있는 닭 진드기의 밀도를 줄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닭 진드기가 틈새로 숨고 알을 낳기 때문입니다. 둘째, 청소는 컴프레서나 blower를 사용하여 먼지, 먹이통에 남아있는 사료, 이물질 등을 완전히 제거합니다. 특히 계분 피트 속에 남아있는 이물질을 물청소 전에 완전히 제거합니다. 셋째, 고압 세척기를 사용하여 천정, 케이지, 벽면, 바닥, 계분 피트 순으로 물청소를 합니다. 특히 고압 세척기에 하수관 전용 청소 노즐과 호스를 연결하여 덕트 내부를 물청소합니다.
또한 고압 세척기로 케이지의 틈새 구석구석까지 세밀하게 청소합니다. 넷째, 그 후에 환기팬을 돌려서 계사를 완전히 건조시킵니다. 다섯째, 허가된 두 종류 이상의 소독제를 희석 배수에 맞춰서 각각 소독 후 다시 건조시킵니다. 여섯째, 다시 한번 허가된 동물용 의약 외품이나 규조토 등을 케이지 전체에 골고루 살포합니다. 또한 닭 진드기를 장기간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천연 물질인 실리카를 케이지에 코팅하는 방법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번에는 닭 진드기 모니터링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닭이 계사에 입식된 이후부터는 매월 1회 이상 닭 진드기의 발생 여부에 대한 모니터링을 해야 합니다. 모니터링을 하는 이유는 조기에 닭 진드기의 발생 여부를 파악하고 방제 적기를 결정하기 위해서입니다. 농장에서 할 수 있는 모니터링 방법은 세 가지가 있는데 먼지 관찰법, 육안 관찰법, 트랩을 사용한 방법이 있습니다. 먼지 관찰법은 계사 바닥에 있는 먼지를 쓸어서 통에 담아두는데 먼지 높이가 10cm 이상 되도록 한 후 따뜻한 곳에 두고 A4 용지를 덮어서 1시간 후에 관찰해보면 진드기가 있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지 관찰법은 가장 손쉽고 빠르게 진드기의 발생 유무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먼지에서 진드기가 발견되기 시작하면 열별로 모니터링을 해볼 수 있습니다. 발견된 열의 발생 부분부터 부분 처치를 실시하면 계사 전체에 방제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적절한 처치 시기는 A4 용지에 500마리 내외가 발견되기 이전에 처치를 하시면 됩니다. 육안 관찰법은 직접 랜턴을 사용해서 진드기가 먼저 생기는 장소를 점검하는 방법입니다. 에어덕트 안쪽, 먹이통 아래, 계사 기둥 주변에 먼지나 깃털을 꼼꼼히 관찰하면 진드기 군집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트랩을 이용한 방법은 계사 한 동에 20개 정도 벨크로천을 사용해서 기둥이나 철망에 감아두고 2주 간격으로 관찰하면 진드기가 생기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닭 진드기의 치료적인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치료적인 방법이란 닭 사육 중에 닭 진드기가 생겼을 때 조치하는 것을 말합니다. 치료적인 방법에는 화학적인 방법과 물리적인 방법을 많이 사용합니다.
화학적인 방법은 허가된 동물용 의약 외품 등을 사용하여 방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가격이 저렴하고 효과적이지만 한 가지 약제를 계속 사용하면 저항성이 생겨 닭 진드기가 죽지 않습니다.
현재 닭이 있는 상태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허가된 동물용 의약 외품은 없으며 향후 사용 가능한 허가 제품이라도 사료 및 계란 등의 살충제가 오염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친환경 인증 농가의 경우 반드시 살충 효과가 있는 친환경 물질을 사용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물리적인 방법입니다. 실리카나 규조토 분말 등을 닭 사육 중인 케이지에 살포하는 방법입니다. 이런 물질은 닭 진드기에 직접적인 상처를 입히고 수분을 말려 죽이는 작용을 하므로 저항성이 생기지 않고 친환경적이어서 유럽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먼지 제거나 바닥 청소를 주기적으로 실시하시면 닭 진드기의 증식 속도를 늦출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산란계 농장의 계사 관리는 다음 9가지 실천사항을 꼭 지켜주십시오. 계사 먼지와 유기물은 정기적으로 청소하되 계사 바닥은 매일 청소합니다. 개분은 3에서 4일 이내에 반드시 치우고 계사는 가능한 건조하게 유지하십시오. 정기적으로 모니터링합니다. 에어덕트는 24시간 가동해야 합니다. 각 계사 간의 차단 방역을 준수해야 하고 야생조류와 쥐를 통제합니다. 또한 농장 출입자를 제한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산란계 닭 진드기의 예방 및 방제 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것은 국민의 건강과도 직결되는 문제인 만큼 정부와 농가, 전문가가 모두 협력해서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제 방법을 체계적으로 갖추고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닭 진드기 방제를 위한 필수 기본 원칙은 바로 계산에 깨끗한 환경을 유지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셔야겠습니다.